카트야?
이렇게 숨어 있다 가자.
아, 버스 부러지는 소리 봐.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베이비 페어에 가서 샀던 아기용품, 도담이 용품들이랑
육아용품 하울을 촬영을 해볼 겁니다.
네, 하울.
허허.
뭔지 하나씩 설명을 먼저 해줄까요? 이거는 우리 더블하트라는 이걸로 유명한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래.
그 젖병, 얘네도 그렇고 뭐 세트 패키지로 베이비페어에서 싸게 팔아요. 이거는 젖병 소독기.
젖병 소독기. 젖병 소독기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굉장히 많았었고, 원래 저희가 유팡을 사려고 했어요. 저는 그게 가장 유명하다고 해서. 근데 베이비페어 가니까 이게 신상으로 나와 있었고 디자인이 훨씬 예뻐서 요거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엄청 깔끔했어. 생긴 게 너무 이뻤어요. 이거 근데 원래 옛날에는 물에 끓이고 다 그러지 않았어요? 소독할 때? 젖병을?
그랬겠죠?
얘는 뭐 특이한 점이 있는 거예요?
간편하잖아요.
아, 역시 간편한 게 최고예요. 그리고 이거는
겉싸개고요.
애기 겉싸개. 일단 뭐 이렇게 대충 보여주고 어차피 다 개봉을 할 거니까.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애들은 지금 무거워서 이따가 올릴 건데, 유아 카시트, 이거 유모차입니다.
보이나? 오! 난 유모차 제일 기대돼.
아, 이거 너무 고가예요. 이거 고가도로도 아니고.
<laughs>
그래서 이거를 언박싱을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죠 지금? 이게 첫 개봉이에요. 우리 지금 사놓고.
아, 맞다. 우리가 사실 더 받을 게 있는데 택배를 너무 빨리 이걸 오픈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건 하울을 못 찍어. <laughs> 아기
아, 맞아.
그 혼자 너무 늦게 와.
저 받기로 했는데 너무 늦어져가지고 일정이 먼저 이걸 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뭐야?
이거를 빨리 확인을 해야 저희도 불량이면 불량이라고 교환이나 환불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일단 맨 위에 이게 이렇게 있었고, 이게 그거구나. 오븐처럼 이렇게 넣고, 그리고 사용 설명서.
제 시간.
뭐야? 젖병을 주네?
젖병 준다 그랬어.
젖병이 들어가 있네?
이게 더블하트랑 호환이 되는 그런 거라고 알려줬었어.
아, 이대로 꺼내볼게요.
우와, 저희가 화이트로 무거워?
우와.
와, 예쁘다.
무겁진 않아요. 자, 이 박스는 끝. 네, 더 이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구성품 전부예요.
마술하는 줄.
이게 이뻐요.
와, 예쁘다.
생긴 게 정말 이쁩니다. 이게 내가 보니까 무슨 드럼 세탁기 마냥 생겼더라고. 다른 애들은 mini 드럼 세탁기. 근데 어쩔 수 없이 이런 게 작고 뭐 고급 가전이 아니다 보니까 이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약간 좀 그래요. 실제로 보면. 그지?
제가 원래 살려고 했었던 그 유팡이라는 제품이랑 또 다른 모델들은 노란색, 뭐 분홍색, 연두색 이런 식으로
파란색, 약간 형광 느낌으로 막 돼 있고.
약간 비싼 가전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좀 저렴한 티가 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생각해보면 이게 시가가 얼마죠? 판매가가? 뭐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그것까지 기억이 안 나니까. 근데 이게 싸지 않아요, 이런 게. 생각해보면 덩치 대비 아니면 제한된 용도 대비 생각하면은 이게 비싼 가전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이들 용품은 좀 비싸게 가격이 책정되는 그게 많죠, 그죠? 결국에는 뭐 그게 그건 것 같긴 한데, 일단 저희가 마음에 되게 들었던 건 디자인 그리고 마감 되게 깔끔해요. 실제로 받아보면 엄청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리고 이런 게 부드럽고, 그지? 자연스러워요. 이 앞에가, 이 안에가 이제 적외선 살균으로 하면 이게 보이나 보다. 이 안에가 내부가.
아, 그런가?
아, 그렇지.
빨갛게?
Storage, UV, dry, auto 뭐 이렇게 모드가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단순 보관, 뭐 적외선 살균, 건조, 뭐 오토 모드.
육아용품은 모두 다 장비빨이라고 하는데 사실 없이 쓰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일부러 이제 끓는 물에 소독을 하시고 장난감도.
그렇죠. 그게 구간이 명간이라고 나쁜 방법이 아닙니다. 근데
<laughs> 나 편하자고. 엄마 편하자고. <laughs>
왜냐면 여러분, 뭐 하나라도 더 편하게 만든 장비가 있으면 굉장히 편해져요.
맞아.
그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너무 엄마가 힘든 것보다는, 그지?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뭐 흔하죠. 되게 뻔하죠. 이렇게 하고 이 위에는 안에 받침이 되어 있어요. 아무튼 뭐 이래요. 뭐 나중에 작동하는 거는 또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젖병 소독기는 꼭 젖병뿐만이 아니라 애기들이 물고 빨고 하는 그런 장난감들도 같이 소독할 수 있어서 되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그게 좋아. 뭐 인형을 빨고 나서 소독도 할 수 있고.
야, 이런 거 기계가 어떻고 이런 거 설명하지 말고 애기 육아용품 쪽으로 설명을 하라고.
아니, 그런 완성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알려줘야지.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럼 됐어. 얘는 내려놓고 가까이서 이걸로 한번 보여드릴까?
그래서 진짜 이쁘긴 이뻐.
뭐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무겁지 않아요. 성인 남자가 들고
아저씨 안 사. 아저씨 안 사.
사라고!
아저씨 안 사.
여러분, 저 여기 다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화이트색이 있고 저희가 산 게 화이트고 이렇게 좀 진한 그레이색이 있어요. 근데 진한 그레이보다는 화이트가 훨씬 예쁘더라고요. 현장에서 보니까. 남성분들은 쥐색을 좀 선호하시더라고.
아, 집 인테리어에 따라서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지? 그렇다면 이제 젖병 소독기를 봤으니까 젖병을 자연스럽게 봐야죠. 그래야 자연스럽게 흐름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여러분. 더블 레이어 빨대컵.
되게 많이 줬어, 뭔가.
더블 레이어 빨대컵.
아닌가?
다 꺼내서 이렇게 앞에 진열을 해봅시다. 이거 뭐죠?
<laughs>
콜드피크 티 먹다 남은 걸 주셨어요. 사실 우리 와이프가 먹던 겁니다. 이게 패키지예요, 여러분. 여기 세트 상품으로 좀 싸게 판다고. 그지? 젖병 깔끔 세척 끝 세트. 자, 이거부터 설명을 해주세요. 더블 레이어 빨대컵.
이거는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 저희가.
아, 상품이에요?
네.
물 되게 많이 줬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산 거는 요 노꼭지, 그냥 병만 있는 거랑 꼭지랑 요렇게밖에 없어, 산 거는.
왜 이렇게 많이 줘? 이거 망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또 준 거야.
망하면 안 되는데? 망하면 안 돼요. 도담이 클 때까지 망하면 안 돼요, 더블하트.
<laughs>
자, 사은품이니까 그래도 보여줘야지. 빨대컵 이렇게 생겼고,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드를 열면 자동으로 빨대가 나오고 역류 방지 장치가 돼 있대.
우와.
이거를
오!
와우! 와우!
우와! 애들이 좋아하겠다.
오!
<laughs> 귀여워, 좋다.
와, 이거 나도 하나 사주라. 와, <laughs> 쩐다. 쩐다. 이렇게 빨대가 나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접히면서 닫혀. 이게 접히면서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딱 걸림새가 있어서 새지 않게 완전히 접어줘. 호스를 꺾어 놓듯이. 야, 이거는 굉장히 똑똑합니다. 아, 거의 천재인데?
근데 너무 귀엽다. 이게 찰지게 땡. 부드러운 소재의 빨대로 아기 잇몸에 상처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
아, 딱 나를 위한 거네요. 야, 성인용은 이런 거 안 나옵니까? 아빠용 이런 거 없어요? 분유 케이스.
엄마 마음대로래요.
부피가 작고 귀여운 디자인이라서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네요.
네, 과자를 넣어서 먹어도 되고, 그냥
아, 3등분 돼 있습니다. 내부가. 그래도 이거는 안전 잠금 장치가 돼 있는.
이게 이렇게 분리가 돼서 세척을 할 수 있게 돼 있다. 그 다음 이건 이제 우리가 산 거.
아, 이게 본품.
본품. <laughs> 이거는 노꼭지 젖병이라고 해서 꼭지는 같이 없는? 꼭지는 없이, 꼭지는 별도로 들어있는 그냥 병이에요, 병. 그리고 이게 젖꼭지인데 이렇게 따로따로 사는 게 더 경제적이라고 그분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이게 참고로 우리가 왜 요 중형 사이즈, 대형이냐? 이거 중형이냐? 아무튼 이거보다 되게 작은 게 있어요.
요거에 한 반만 할걸?
네, 그것도 있는데 그건 사지 말라고 담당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왜냐면 그거는 정말 되게 정말 일시적으로만 쓸 수 있는 양이고 몇 달만 지나도 이걸 써야 되는데 굳이 이것도 그런 것도 좀 아끼라고, 이거 사서 그냥 충분히 쓸 수 있다고.
조리원에서 다 쓰고 나온다고.
어차피 갓난애 때는 사람이 들고 먹여줘야 되는 거고. 이건 꼭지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리고 별매로 저희가 따로 산 이 젖꼭지는, 젖꼭지도 사이즈가 4개 정도 있어요. 저희가 구매한 건 S 사이즈인데 SS 사이즈는 사실 저 조리원에서 다 쓰고 나올 수 있는 사이즈라고 합니다.
갓난아이 때 사이즈요.
네, 그러니까 1개월 이상부터는 스몰 사이즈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SS 사이즈를 살 필요는 없었던 거죠, 우리는.
더블하트의 장점은 새지 않는 그거 아닙니까?
배앓이가 없다고 했고,
공기가 같이 아기들이 뭐 이거 꼭 엄마 아빠가 아닌 사람들도 많을 수 있으니까 젖꼭지를 빨 때 쪽쪽 빨면서 공기를 같이 흡입을 한대요. 그러면 애들이 속을 앓는 거야. 소화가 잘 안 되고 부글부글 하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방지할 수 있는 무슨 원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젖병 하면은 더블하트가 가장 대중적이고 그냥 교과서적인 상품이라고 합니다.
근데 진짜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아기들도 사람마다 다 다르대요. 이게 좋고 또 대중적이라고 해서 이게 다 맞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오히려 이것보다 조금 더 저렴한 모델들이 잘 맞는 애기들이 있고 써보면서 알아가야 된대요.
강아지들도 그래요. 막 엄청 비싼 거 먹여도 설사하는 애들이 있어. 오히려 막 마트표 싸구려 먹이면 막 구똥 싸고, 그지?
맞아.
자, 그러면 이제 더블하트 젖병 깔끔 세척 끝 세트, 줄여서 젖갈세 끝. <laughs> 젖갈세 끝. 좋아요. <laughs> 열탕 소독에 딱 좋은 소독 집게 보이세요? 이게 이렇게 샥샥 하면서 이걸로 이렇게 해서 뭐 세척할 때 이렇게 들고 담갔다 빼고 담갔다 빼고 하는 거예요.
열탕 소독할 때
뭐 옥수수 뭐 끓인다고 뭐 옥수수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맛있다고.
옥수수 끓인다고.
<laughs> 젖병 세정제. 자, 무슨 세제 같이 나오죠 이렇게. 이게 애들한테 해롭지 않은, 애들이 뭐 이게 세척할 때 해로운 성분이 없다는 겁니다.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살균력도 좋고, 요게 스펀지 브러쉬입니다. 젖병 세척하는 스펀지 브러쉬. 애기용으로 나온 거니까 가급적 애기 것만 닦는 게 좋겠지. 성인들 쓰는 물컵까지 닦고 있으면 안 좋겠지, 그지? 분리시켜서 관리를 하는 게 좋겠죠. 더 좋지.
젖병 꼭지 닦는 거. 젖병 꼭지 안쪽을 이걸로 이렇게 닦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마치 ET 손가락 같죠?
<laughs> 생긴 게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조금 돌고래 얼굴 같기도 하고요. 좀 그래요. 이상한 상상하지 마세요. 자, 뭐 이 정도 구성품입니다.
겉싸개를 구매를 했는데 속싸개, 겉싸개 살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겉싸개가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조리원에서 퇴원하고 집에 올 때 이렇게 따뜻하게 감싸줘야 된대요.
맞아요.
그때 그렇죠.
평소에도 밖에 나가거나 그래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평소에도 쓸 수 있지만 조리원 퇴원할 때도 필요하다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되게 포근한 느낌인가요?
밤부베베라는 브랜드고요. 여기는 대나무 소재로만 이 천을 만든대요.
제가 이거 약간 창피 먹었잖아요. 그래서 대나무로 천을 만든다는 거를 생각을 안 하고, 모르는 건 아닌데 안 하고, 뭐 대나무 모양 이렇게 로고가 박혀 있길래 다영이가 대나무로 <laughs> 그 사람한테 그 대나무로 만드는 거죠? 이러니까 내가 옆에서 야, 무슨 대나무로 만들어, 무슨 대나무로 천을 만드냐 <laughs> 이러는데 옆에 직원이 대나무로 만든 거예요.
비웃었어.
<laughs> 사람이 말이 많으면요 안 돼요. 남편분들 어디 가서 창피당하지 마시고 가만히 있으세요. 가면.
그죠? 아기에게 대나무 섬유가 좋은가요? 자연 항균 항취 작용을 하고 농약 화학비료 사용 안 하고 면보다 흡수성이 좋고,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한 지하수 같다고. 뭔지 알겠다. 숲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얼추 주는 거구나. 촉감이 좋고. 아토피 안심마크 전제품 획득했고요. 유럽 에코텍스 완제품 인증. 뭐 자기 자랑인데 이거는 그거다. 서비스로 줬던 거, 그지? 세탁망.
이게 원래 12만 얼마거든? 이게?
얘가요.
12만 원인가? 그런데 7만 원대에 구매를 했어.
근데 여러분, 아기를 가지실 분들은 아기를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늦게 간 편이고, 자잘자잘한 베이비페어라도 크게 고생한다는 생각하지 말고 한번 가보세요. 저는 사실 처음엔 좀 가기 싫었어요. 왜냐면 사람 바글바글 할 것 같아서
바글바글 했죠.
무슨 그럴 것 같아서 가기 싫었는데 가보니까요, 보고 그냥 눈으로 얼추 봐도 배우는 게 되게 많아. 아, 요런 것들도 필요하구나. 근데 물론 상술도 있지. 그냥 편의, 단순히 진짜 편의를 위해서 만드는 제품들도 있지만 딱 보면 아, 저거는 돈을 줘도 사면은 엄마 아빠가 진짜 편하겠는데? 이런 것들 느껴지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엄마가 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아무리 인터넷으로 알아봐도 내가 지금 필요한 게 아니니까 뭐가 진짜로 필요한지 모르겠는 거야.
그치. 왜냐면 체감되진 않으니까 당장에 체험하면서 필요한 걸 느껴야 정확한데 그걸 모르니까
뭔가 만약에 겉싸개를 예를 들면 겉싸개가 필요하다는 건 알겠지만 겉싸개 중에서 뭘 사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막상 가서 설명을 듣고 하니까 아, 이런 게 좋은 거구나 이러면서 나름대로 공부가 되더라고요.
뭐가 좋은지. 그래서 속싸개 같은 것도 우리도 살 때 한 업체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이런 유사한 상품을 만드는 업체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우리는 뭘 강조하고 뭘 강조하고 있는지 전체적으로 종합을 했을 때 난 대놓고 물어봤어요. 거기 거보다 뭐가 더 좋아요? 거기보다 좋은 게 뭐예요? 그러면은 사람은 일단 눈은 속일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럼 얘기를 하면 뭐 이상한 소리만 하는 사람도 있고, 그지? 아, 그냥 뭐 좀 더 싸고요, 그지? 가성비가 좋고요, 뭐 이런 얘기.
요거는 저희가 풀지는 않을게요. 왜냐면 도담이 태어나기 전에 따로 세탁하고 소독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오염되면 좀 안 되니까. 그럼 가서 단돈 10,000원, 20,000원짜리를 사더라도 그냥 사는 것보다 더 많은 걸 받을 수 있고 많은 걸 배울 수 있어. 사용법도 아줌마들이 알려줘, 그지?
정신 차려라.
쟤는 제가 5년째 키우고 있는데요, 크질 않아요, 정신적으로. 어휴. 이건 정말 커요. 아이캔디라는 회사, 영국 회사의 유모차예요. 차로 치면 거의 랜드로버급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남편이랑 가면 이게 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저도 아이캔디 이거 사기를 좋아했지만 굳이 이렇게 비싼 걸 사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또 남자들은 이런 거에 있어서 비싼 거 사고 싶어 하잖아요.
당연하지. 그럼요. 전 재산을 털어서라도 저는 인생의 모토가 그거예요. 전자제품을 살 땐 제일 좋은 걸로 사자.
전자제품은 아닌데.
아니 어쨌든 그런 전자제품이든 그런 값어치 있는 오래 쓰는 최소 몇 년을 쓰는 것, 뭐 냉장고, 에어컨 이런 거 있지.
자기가 사고 싶은 걸 도담이한테 한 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테레비를 가장 큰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얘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아우 뭐
이건 뭐지?
용량이 꽤 나가요 이게 유모차가.
이너 시트.
아이캔디 피치3라는 모델입니다. 어? Made in China?
드든.
자, 일단 보이는 게 아이캔디 피치3. 요게 이제 시트입니다. 실제 밀어주는 사람의 주행감이 너무 좋다는 평이 많더라고요. 영국에서 부동의 1위라고 그러고.
그리고 실제로 그냥 엄마들이 가방 메고 이러면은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그냥 한 손으로도 이 유턴이 되게 자유롭게 되더라고요. 유턴 되기가 쉽지 않던데.
그러니까 비유하는 표현을 들었더니 어떤 거냐면 이게 실사용기인데요. 뭐 스폰서나 이런 게 아니고 실사용기 중에 이런 말이 있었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순간부터 그 방향으로 움직인대. 그러니까 미세한 손이나 미세한 몸의 방향 틈 그걸 인지해서 충분히 그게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정도로 주행감이 좋다는 거죠.
미세한 움직임을 감지하는 거지.
굉장히 칭찬할 점이긴 한데 뭐 일단 이것도 우리가 써봐야 알겠죠. 이거 개인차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 브랜드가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대요. 그래서 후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희가 유모차 부스를 되게 많이 돌아다녔는데 아이캔디는 자부심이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다른 거 한번 돌아보고 보시라고 여기만 한 거 없다고 하면서 엄청 되게 자신만만하신 거예요.
제가
근데 진짜 다 돌아보고 왔는데 여기서 보고 여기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우리 다시 아이캔디 갔다 와보자. 그래서 아이캔디 가서 또 해보고 아이캔디가 더 좋은 것 같아 확실히. <laughs>
디자인은 더 좋은 게 많아요. 왜냐면 얘는 영국 브랜드고 사실 이태리 브랜드 뭐 잉글레시나나 그지? 디자인은 뭐 호불호에 따라 갈릴 수가 있는데 뭐랄까 주행감이나 이런 것들에서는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요. 진짜 그냥 단순히 밀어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상당한 차이를 진짜 처음 밀어보는 사람인데도 느낄 정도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말씀드렸듯이 노골적으로 물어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거 살 때 물어봤어요. 아, 타사 이야기하면서 아, 이거랑 이거랑 뭐 비교하면 어때요? 그러니까 <laughs> 그 캐셔로 계신 분이 아 고기 저를 상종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네, 거기까지 하세요. <laughs> 거기까지 하세요. <laughs> 약간의 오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약간 원래 오바쟁이에요.
장착을 하고, 맞아요.
이게 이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는 거고.
여기가 이렇게 수납 공간을 할 수 있고, 나머지 시트를 장착을 하면 여러분 대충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이 되실 거예요. 요람형, 이게 아이 시트예요.
야, 어떻게 사람이 여기 안에 들어갈 수가 있냐?
근데 이렇게 보면요, 박음질이나 마감이 made in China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Made in China지만. 그거 아세요? Made in China, 뭐 made in Italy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모두 다 중국에서 공장을 한 다음에 딱 마지막 점 하나를 이탈리아에서 찍으면 Made in Italy가 된대요. 너무하지 않아요?
<laughs> 예를 들어 여러분 다 중국에서 만들어 놓고요, 요거 하나 마지막 수입 그 절차에서 포함시켜서 여기 넣잖아. 그럼 제조국이 이게 되는 거예요.
Made in Italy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꽂는 겁니다.
네, 안전바.
그러면 애기 이제 안전바, 놀이기구 안전바처럼 이렇게 높이 조절하는 애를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그냥 꽂아만 주면 돼요. 아이캔디라는 글씨가 밖으로 나오게. 장착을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누르면 딸깍. 아까 말씀드리려다 말았던 이 이너 시트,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신생아 때, 그지? 지금 너무 높아서 지금 제가 편하질 않은데 이렇게 눕습니다. 그럼 또 얘네를 또 눌러서 이렇게 내려주면 수평을 맞춰줘요. 이렇게 이 이너 시트를 깔아주는 거예요. 이너 시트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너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너 모양이라는 게 아니에요. 머메이드 아닙니다. 안에 이렇게 스폰지 쿠션이 들어있어요. 좀 단단한. 여기 보면 유모차를 보면 홈이 이렇게 파였잖아요. 애기 엉덩이 쏙 들어가라고 요거를 커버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요 안으로 집어넣어서 평평한 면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딱 누웠을 때,
그래서 우리는 뭐 지금 복잡하게 안 하고 일단 바로 설치만 할게요. 안전벨트를 관통시켜서 빼서 그렇게 제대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위치를 제대로 잡으면 수평이 됩니다. 완전히 애기가 누울 수 있는 침대가 돼요. 엉덩이 부분이 팍 파인 게 메꿔지면서 아이가 누울 수 있는 게 됩니다. 굉장히 뭐라 해야 되죠? 근데 이게 뭐 엄청 평평하진 않은데요. 요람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유선형을 그리고 있어요. 안에가 좀 라이트하게 밑으로 내려서 체결이 되지. 자, 접는 겁니다. 이렇게 굴러가는 상태에서 여기 풋브레이크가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 이걸 밟으면 이게 안 움직여요. 이 상태에서 잠가 놓은 상태에서 풋브레이크를 이 안에 핸들 요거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거 딸깍딸깍 거리는 거. 이게 핸들 높낮이 조절도 되는데 잡은 상태에서 딱 치면 안에 있는, 그러니까 다시 잡고 안에 툭 밀어넣으면 안에 있는 잠금 장치가 해제되는 게 느껴져요. 핸들에. 그대로 이거 내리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네.
올라가네요. 되게 빠르죠? 요거 무게가 10kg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엄마가 한번 매볼래?
무거워.
무겁다니까요.
엄청 무거워.
무거워요. 그래서 디럭스 유모차는 접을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사실.
이거는 엄마가 못하겠다. 진짜 아빠가 있어야겠다.
차를 가지고 다니는 엄마가 아니면. 엄마가 해도
아니, 차가 있어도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은데?
애 차에 실어놓고 이걸 하고, 이제 그때는 배가 안 나왔으니까 좀 괜찮지. 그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고 얼른 트렁크에 실어야 돼.
진짜, 진짜 무거워요.
아빠가 있으면 좋겠는데요? 아빠가 없으면 조금 힘들 것 같고, 애기 이렇게 싣고 이러면 땡. 이러면 가는 거지. 집에 가자, 도담아. 비 올 때 씌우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카메라 잘 안 보여가지고 죄송해요. 저희가 이런 리뷰는 처음이고 이게 워낙 덩치가 크니까 이렇게 넣어서 하면은 공간이 이만큼이나 뜨는 거예요. 이게 진짜 장바구니 하나를 통째로 넣어갖고 다닐 수 있는 정도?
이게 꽉 차 있다고 생각을 해도.
네, 엄청나죠? 되게 커요. 그리고 유모차 덩치도 좀 큰 편인 것 같고, 이 올려주는 기능을 제거를 하고 내리면 수납이 좀 많이 줄어들 수 있겠죠.
아, 그렇겠네.
아이고 힘들다. 쓰레기는 바로바로. <clears throat> 자, 다시 보여줘야지. 요게 britax, B-R-I-T-A-X 카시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미국산으로 알고 있는데 얘는 호주산이에요.
Made in 호주.
Made in Australia. 왜냐면 이게 제조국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조국마다 제조만 하는 게 아니라, 그죠? 그 특색을 가지고, 네, 컨셉을 가지고 만든대요.
그 나라의 특징이 있어.
그게 다 안전 기준이 다르기도 하고 나라마다, 그치? 그래서 이거는 까다롭기로 소문난 오스트레일리아의 안정성 테스트를 통과한 오스트레일리아산 카시트입니다.
맞아.
호주가 좀 까다롭다네요. 보통 뭐 두 가지였나 세 가지 테스트를 하는데 얘네는 한 가지 테스트, 중요한 테스트를 하나 더 한다 그랬어요. 근데 그것까지도 통과한, 전후 좌우 전부 다 아이를 케어해 줄 수 있는 안정성이 좋은 제품. 여러 가지로 판단해 본 결과 생긴 것부터 조금 많이 튼튼하고 많이 편안하겠다라는 느낌이 진짜, 베이비페어는 진짜 내놓으라는 브랜드들 다 오잖아요. 봤는데 확실히 차이가 있었어요. 그죠? 저희는 리뷰를 하기 위해서 조금 무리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아, 핑계 대지 마.
<laughs> 우리가 돈이 넘쳐나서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좋은 핑계거리를 찾았어.
여러분들 이왕 보여드리는 거 좋은 거 보여드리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왜냐면 고가의 상품은 잘들 구매 안 하니까. 나 약간 책임감을 갖고 산 거예요. 내가 사고 싶어서 산 게 아니에요.
믿어줄게.
자, 이건 뭔가요? 일단 뭔지 모르겠으니까 풀어놓을게요. 아, 요게 서비스로 줬던 미러.
밀어?
이 아이를 이 후방 장착시켰을 때 정면을 보지 않고 뒤로 거꾸로 달았을 때 카시트를 이따가 뭐 차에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 건데, 그랬을 때 아이의 얼굴이나 상태를 볼 수 있는 운전자가 이게 본체입니다.
아. 와!
아, 딱 커요. 제가 거기 베이비페어에서 봤던 상품 중에 제일 컸어요. 덩치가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저희는 또 시트가, 자동차 시트가 베이지색이라서 색깔을 어느 정도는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좀 브라운기가 있는 걸로. 이 안전벨트, 이거를 차에 착용시킬 때 쓰는 벨트. 얘는 통풍 시트. 이제 더울 때 꼭 베이비페어를 가세요, 여러분. 이렇게 택이 있고 뭐 이렇게 생겼어요, 전체적으로. 아, shader. 이렇게 해서 피는 shader. 이렇게 씌울 수 있는 거야. 뭐 거의 뭐, 아, 근데 꽤 커.
<laughs> 번데기 수준인데?
안에가 큰데 이렇게 보니까 거의 뭐 아무것도 못 보게 해놓은 것 같은데.
번데기인데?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얘네들 닿는 면적에 시트 보호하라고.
차 시트 완전.
이걸 먼저 깔고 깔으라는 것 같아. 오케이, 우리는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주차장으로 가서 장착을 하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차장으로!